그래서 결절이 이제 얼마나 흔한지를 보면 이제 사실은 검진 때문에 예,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우연히 발견된 결절을 저희가 우연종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교통사고 나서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우연히 보이더라. 또는 검진에서 페트를 찍어봤는데 갑상선에 혹이 우연히 나오더라 하는 거를 이제 우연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실제로 그래서 초음파를 해보면 예, 혹이 꽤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촉진돼서 만져지는, 그러니까, 어, 우리 혹처럼 만져지는 거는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예, 앞서 제가 사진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혹이 커서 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냥 초음파로 발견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연령에 따라서 이게 많아진다고 했는데 대략 어느 정도일까? 제가 좀 이렇게, 예, 살펴보니까, 어, 자기 연령대에서 빼기 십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십 대면 대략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정도. 내가 사십 대다? 한 삼십 퍼센트. 그러면은 육십 대가 되면 갑상선에 혹이 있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더 올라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대개 자기 연령대 빼기 십 정도가 하면, 예. 그래서 주변에 음, 갑상선 혹이 있다고 하면 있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예, 어르신들은. 근데 다만, 네, 또 양성이 나왔죠. 대부분은 양성이다. 예, 양성은 나쁜 게 아니고 좋은 겁니다. 예, 그래서 악성의 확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예, 그래서 검사를 해야 되겠죠.